네, 좋네요.
괜찮죠?
네.
<laughs>
저는 이제 그 태번이라고 뼈 있어요.
네.
있어요.
음, 강아지도
저희 강아지를 <laughs> 들리세요? 깨달음, 깨닫게, 깨달음, 뭐 보세요?
잘 안 들린데 아빠도 듣고 싶은데.
<laughs> 나오는 그 단어를 모르는데 그 다음날에 같은 문장을 보고 그 단어를 그 해당 단어를 이제 파악하고 그 대사에 노출되는 거예요.
<laughs>
물론 제가 무슨 말씀
음.
Hello, I'm Bori and it's boli's Korean.
안녕하세요. 저는 언어 습득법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존이라고 합니다.
존 씨가 경험했던 가장 큰 어려움이랑 극복한 방법을 듣고 싶어요.
네, 하지 않아요.
음,
그런데 저는 이제 언어적으로 한국어를 배우면서 되게 어렵다는 부분은 두 가지 있어요. 일단 알아듣기, 이제 말소리를 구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막 머무는 느낌, 진짜 오랫동안 많이 느꼈어요.
음, 음. 듣기.
어, 네, 이제 말소리를 이제 인식하고 이게 무슨, 그러니까 무슨 소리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듣기에 대한 어려움이요. 네, 맞아.
그러니까 어떤 이렇게 그 음절 뭐 아니면 그 음소 자체가 막 아, 이게 뭐 기역이나 키역 뭐 기역 네, 이런 거 되게 어려워요.
어, 그치, 그치, 그치. 네. 맞아, 맞아요. 자음 너무 어렵죠. 예, 네.
그런데 이제 왜 그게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냐면은 이제 시청은 안 해봤어?
음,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처음부터 거의 팟캐스트 위주로, 뭐 듣기 위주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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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했는데 그 비주얼 맥락이 없어서 말소리랑 어떤 이제 연상하게 될 수 있는 뭐 이미지랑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이제 그런 정의가 뭐 안 돼가지고 이제 아무리 들어도
음, 음, 음,
뭔가 약간 기억하지 않거나 그냥 이제 와닿지 않은 그런 약간 느낌 많이 뭐 생겼어요.
음. 맞아. 음,
근데 이제 시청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아, 뭐 그런 그 배우들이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표정에서 이 말을 뜻을 이제 전달하는 거예요.
음, 음,
표정으로 아니면 이제 막 행동으로 아니면 어떤 것을 이제 가리키면서 어떤 뭐 명사 뭐 구상 명사를 이제 가리키면서 이것이 이것이다 뭐 하는 게 되게 시청에서 많이 이게 그 극복할 수 있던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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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막, 이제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시청이라는 방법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두 번째 이제 언어적인 가장 큰 어려운 점은 이제 이해력이었어요.
음,
제가 아까 언급했듯이 한 4년 동안 계속 번역을 해서, 토대가 그러니까 다 영어로 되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어떤 새로운 말을 배웠을 때 또 이제 영어로 다시 해석되고, 약간 습관처럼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마다 공부할 때마다 그냥 이제 이 말이 내가 모르는 말이구나.
음, 음,
그러면은 검색해야 돼. 되고 검색하다가 아, 영어로 이 뜻이다.
음,
그래서 이렇게 한국어도 이제 생각하면서 아, 제가 어떤 말을 배웠는지 기억하는데 그거 뭐 예를 들어서 dinosaur 이었는데 이제 한국어로 뭐였지?
음, 음,
그래서 항상 그 시간을 나눠 가지고 이해력도 어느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번역을 이제 하지 않기로 했을 때부터 갑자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한국어 그대로 이제 이해할 수 있게 시작됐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음,
최대한 만큼, 최대한, 뭐라 해야 될까? 그러니까 번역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할 수 있으면 그러면은 이제 최대한 만큼 번역하지 않은 것을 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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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그거죠. 혹시 꼭 궁금한 단어가 생기면 그거를 본인의 모국어로 번역하지 말고 한국어로 설명이 돼 있는 자료를 보시라는 말씀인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하면 한 뭐 국어 사전 읽는 것도 약간 따로 있는 능력인 것 같은데 하고 뭐 금방 한 달 안에 이제 국어 사전을 읽을 수 있게 돼요.
네, 네, 맞아. 음, 음, 음,
좀 뭐 답답하고 약간 아, 인내심 없는 사람들이 막 그냥 바로 번역하게 될 거예요.
음, 음,
저도 그랬어요. 저 한 일주일 동안 계속 아, 나 또 번역하고 있네. 저도 모르게 그냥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냥 습관이니까. 근데 하다 보니까 아, 이제 더 이상 뭐 영어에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뭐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그래서
한국어로 자료 찾으실 때 종이 사전 보세요? 아니면 인터넷 사전 보세요?
네, 인터넷 사전 보세요. 봐요. 네, 인터넷 사전, 네, 네이버 국어 사전, 그리고 또 그런 게 있어요.
네, 네이버?
이제 뭐 기초 사전, 뭐 어린애들이 쓰는 사전, 그 예, 쉽게 설명해 주는 그런 사전들이 있어서 특히 이제 외국어 네네네.
네. 아, 그런 것도 괜찮다. 예. 어, 어, 이게 꿀팁인 것 같아요. 어,
네네. 저도 이제 한국어 기초 사전이라는 사전을 많이 써요. 지금도.
어,
네. 그리고 가끔 뭐 국어 사전은 그 네이버 국어 사전은 그러니까 너무 막 복잡하게 설명하는 그런 뭐 뜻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뭐 <laughs> 한국 사람들도 그거 읽어도 뭐 무슨 말인지 막 모르겠다 하는 뭐 그런 경우가 많을 텐데요.
맞아요. 맞아. 네, 너무, 맞아요.
네,
저도 네이버 사전을 보는데 너무 여러 가지를 알려주기는 해요.
네, 그죠, 그죠, 그죠.
그쵸? 주요 사용보다. 그리고 슬랭이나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이 거의 없어서 제가 한국말을 찾을 때에도 부족해요.
네, 네. 아, 아, 네. 네, 네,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이제 저는 이제 어떤 단어를 검색할 때마다 구글 이미지로 검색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예, 항상 그렇게, 예.
저도, 저도. 그쵸?
그래서 뭐, 예, 특히 이제 구사명사, 막 약간 뭐, 사물처럼 이제 책이라는 말을 이제 거기 이미지로 검색하면 바로 나와요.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언어적인 설명 없이 그러니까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물론 그 말을 이제 나중에 복습해야 되는데 그 이제 찾아가면서 아, 뭐, 뭐 그런 사물 같은 것을 이제 구글 이미지로 검색하면 완전 되게 큰 힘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맞아, 맞아. 약간 확신이 부족하잖아요. 내가 정확하게 했는지? 그럴 때 어떡하세요?
네, 네, 네. 사실은 이게 아, 확신이 없다.
어, 외국인이니까 저희는.
아, 사실은 어, 아, 내가 이거 확신이 없어가지고 쓰면 될까라는 걱정이 있는데, 저도 그거 많이 느껴지는데, 사실은 장점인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 그러니까, 틀리면 저는 이제 뭐, 그러니까 말을 이제 틀리게 하면, 오히려 저는 사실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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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러니까 완전 높은 언어 실력을 갖추려고 하면 그러면은 틀리면 안 되는 뭐 그런 약간 철학이 저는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전달하기 위해서 가장 정확하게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틀려도 괜찮은데 이제 이 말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그쵸.
그러면은 일단 쓰지 마시고 계속 그 언어를 배우다 보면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이제 그 순간이 와요.
음,
네. 아니면 뭐 되게
결국 팁은 공부를 더 하는 거네요.
원어민들이 고쳐주지 않아요. 왜냐면 부담이 더 되고, 네.
그쵸.
그래서 사실, 예, 예.
저도 그거 똑같이 느껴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알아야 이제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어, 맞아요. 그쵸.
예, 예.
어,
그래서 각 이제 자신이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계속 그 언어를 접해야 돼요. 계속 읽어야 되고, 계속 시청해야 돼요.
음, 맞아.
그리고 계속 듣기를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
그,
한국 사람들이 진짜 엄청 많이 자주 하는 실수는 이제 I have a 뭐였죠? 아, I have an appointment 이런 문장 뭐 많이 쓰더라고요.
어, 네, 네, 음,
I have an appointment. 그래서 전 그럼 어디 아파? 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appointment이라는 말을 쓰면 뭐 의사, 뭐 병원, 아니면 뭐 약간 상담자 막 그런 사람이랑 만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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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I have an appointment. 저도 그랬어요. 저도 아, 이제 번역 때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 맥락이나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에요.
것 같아요. 음, 그쵸.
뭐 근데 막상 이제 뭐 그냥 대화를 해버리고 사람들이랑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인간적으로 대화를 나누면 그러면은 큰 문제가 아니죠. 그냥 이제 우리가 다 그냥 재밌게 살아야 되는데 이제 공부 자리나 이제 아, 그 여기 실수를 했네.
음,
나중에 이제 고치려고 하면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약간 정확성에 집착은 어느 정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그 공감이 됐던 게 뭐냐면 외국인들도 그 초급자들이 번역을 많이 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보기에 이상한 거 있거든요.
네.
전형적으로. 영어식으로 I'm so excited 이거 있잖아요. I'm so excited to meet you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이제 그거를 번역을 하면은 흥분돼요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외국인들이.
네네네.
네, 한국 사람들 그렇게 얘기 안 하는 거 아시죠?
네네네네네.
그죠?
그죠.
<laughs>
그죠. 약간, 또 다른 뉘앙스도 이제 약간 포함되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그쵸, 그쵸. 틀린 건 아니에요. 조금 애매한 거지.
애매한 거죠. 네.
애매한 거죠, 그쵸? 우리는 그렇게 말 안 하니까.
네. 네.
아무튼 이런 맥락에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어를 잘하게 되니까 좋은 점이라든지 아니면은 한국어 학습을 혹시 추천하신다면 추천하는 이유가 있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네네네. 네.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음,
한국 영화가 너무 재밌어요.
음, 음,
왠지 모르겠는데, 근데 되게 재밌고, 그래서 한국어를 배우면 한국 영화를 볼 수 있고요.
음, 음,
뭐, 한마디로 하면 한국어로 된 콘텐츠를 그대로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만약에 배운다면. 이제 한국 소설도 읽을 수 있고, 한국 노래도 그대로 이해할 수 있고, 뭐 노래방 가서 한국어로 된 그런 노래도 부를 수 있고, 이제 그리고 또 역시 한국 사람이랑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엄청 많이 있을 거예요.
음,
만약에 한국어를 배운다면.
음, 음,
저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너무 착해가지고, 뭔가 약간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이랑 이제 수다를 떨면서 뭐 커피를 마시고 이렇게 그냥 그런 시간을 보냈는데 보내면 그 시간을 보내면 너무 재밌어요. 엄청 재밌어요.
음,
그러니까 맨날 그냥 칭찬만 해줘요. <laughs> 한국 사람들이. 외국인이라면 되게 잘 대해주고, 뭐 그 언어를 시도하는 그 모습만 보여주면, 그러면은 한국 사람 뭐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그러니까 뭐 해주려고 하는 그런 태도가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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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한국어만 배우면 이제 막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뭐 취급을 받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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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실은 맞아요. 그것도 저도 인정하는 부분인데, 그, 한국어는 영어랑 달리 세계 공용어가 아니니까 상대방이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없는 거를 한국 사람들 모두가 다 이해하고 있어요. 그쵸?
네, 네,
그러니까 굳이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이 나라의 언어를 선택을 해서 노력을 들여주고 있는 게 고맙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마음으로 좋아해서 해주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순수한 마음 자체가 고맙고 좀 소중한 거죠.
네, 그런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한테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한테 그런 말을 많이 들어봤어요. 막, 고맙다 하는 말.
그쵸.
네, 진짜.
맞아.
어,
맞아요. 한국 사람들이 본인, 그 모국에 대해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 특별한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런 마음에서 나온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있어요.
예.
이제 만약에 한국에 가게 되고 한국어를 어느 정도만 할 수 있으면 서비스를 엄청 많이 받아요.
음, 음. 그쵸.
엄청 많이 받아요. 어디 가도.
그건 한국 사람들이 잘못한 거야. 그건. 네.
이제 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고마우니까, 그러니까 뭔가 더 해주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닐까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도, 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한국어로 된 콘텐츠 자체가, 어떤 면에서 혹시 매력적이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그냥 어떤 언어를 이제 원어로 그대로 이해할 수 있으면 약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뭐 느낌이잖아요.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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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근데 한국어에는 뭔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희열 있죠.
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한국 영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대사를 이렇게 막 저는 명대사를 이제 보고,
음, 아,
약간 그 명장면을 이렇게 모르겠어요. 그냥 너무 좋아요.
아,
네, 너무 좋아요. 저는 원래 이제 그리고 한국 노래가 장난 아니에요.
네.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음,
밸러드. 밸러드 완전 약간 다른 세계에서 온 그런 막 선물인 것 같아요. 한국 노래.
발라드? 한국식 발라드?
발라드. 한국식 발라드.
아, 아,
저는 노래방 가거나 이제 노래 부르는 그런 약간 열정이 하나도 없었는데 친구들 이제 노래방 가고 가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재밌죠.
그래서 혼자서 이제 한국 노래를 찾아야겠네.
응,
뭐 케이팝도 아니고 그냥 발라드.
응, 응.
발라드가 그냥 색다른 거예요. 이제 미국식 발라드랑 다르고 약간 상이한 부분도 엄청 많이 있지만 그래도 약간 비슷한 느낌, 비슷한 부분도 엄청 많아요.
음, 음,
그래도 한국 발라드 듣고 약간 운
음, 슬프죠?
적도 있었어요. 네, 한국 노래 그대로 이해할 수 있으면 약간 인생의 선물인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진짜, 와, 너무 좋은 말씀이다.
약간 얼굴거리지만 사실은 믿어요, 그 말을.
어. 한국 가수들이 들으면 울겠네요. <laughs> 고마워서. <laughs> 그쵸?
아니, 저도 외국어 배우는데 경험을 전달하면서 제가 틀렸던 부분, 아니면 후회하게 된 부분, 그리고 성공하게 된 부분, 이제 그러니까 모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 경험을 설명하는 것으로 이제 언어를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공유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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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왜냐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언어 그 자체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음, 음.
영어 표현이나 뭐 문법, 어휘를 이게 그 속담이 있는데 이제 물고기 주기보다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라 라는 철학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제 전달하고 싶고 그 철학이 이제 제 채널의 바탕이 됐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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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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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언어를 어떻게 접할 수 있냐, 어떻게 습득할 수 있는가, 막 이런 주제를 놓고 커뮤니케이션, 뭐 이 커뮤니티 만들고 싶어요.
음, 음, 음,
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콘텐츠를 좋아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네. <laughs>
바이!